내가 쳤잖아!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내가! 아, 됐어. 이미 쳐서 오빠 해.
나도 치면 안 돼? 나 치고 싶은데.
알았어, 오빠 해. 그러면.
잘 칠게요.
오늘은 뭐 하나요?
불판 고기 구워 먹나?
고기 주세요, 소고기. 소고기!
숯불 숯불.
스테이크, 스테이크. 한우로.
20만 원짜리.
맨날 어때?
내가 알아, 잔고 얼마 남았는지.
광고 주세요.
아니면은 오늘 오징어 맥반석 먹는 날인가? 딱 돼. <laughs>
멀쩡하네, 멀쩡해.
저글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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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글링.
멀쩡해, 멀쩡해.
오, 오, 뭐야.
<laughs> 갑자기 터진다고? 전!
요즘 이렇게 나와?
해야 돼. 해야 돼.
받아쳐야 된다고. 이런 거 그냥 엄마 불러가면 되는 거 아닌가? 엄마! 김치전!
나 못하겠어.
뭐야, 별거 없어. 이게 끝이야?
뭐 끝이야? <laughs> 뭐야, 아무것도 없어?
너무 무성의한데, 이거 좀?
감자전 믹스를 물에 먼저 넣고 용기 안쪽에 물선까지 물을 넣어주세요. 숟가락으로 잘 섞고 반죽이 물을 흡수할 때까지 1분 기다리세요.
버퍼링 존나 심하네.
<laughs> 아, 내가 읽고 이해하는 중이었어.
아, 나는 감자전이 제일 기대되긴 해. 제일 무난한데 제일 만들기 어려운 사실. 약간 요걸로 그냥 물만 넣어서 구웠을 때 진짜 뭐 감자전 맛이 날까?
만들어봤어? 집에서 감자전?
아니, 한 번도. 다 엄마가 해줬지.
엄마! 김치전!
물 얼마나 넣으래?
물 똑같이 했지 뭐.
아니야, 뒤에 있어.
아니, 여기 있어서.
선 있구나. 그러면 이거 뭐 굳이 왜 써놨대? 선에 맞춰 넣으세요 하면 되지.
용기 안쪽에 물선까지 물을 넣어주세요.
아, 얘네가 설마 사기 쳐놨겠어?
뭔가 심상치야!
숭늉 냄새나.
이거 냄새 봐! 냄새, 해물 냄새.
오징어 냄새 난다.
그 건새우 냄새.
어.
야, 오, 오징어 맞네. 오, 이거 뭔가 되직해.
그냥 해물파전이야.
어?
그냥 파전 같아. 왜?
와, 와. 우리 아빠 발냄새나. <laughs> 진짜. 뭐야?
뭐 이거 빨간색 뭐지? 아, 고추.
이거 약간,
아, 고추래지, 자마.
좋다.
<laughs> 뭐가 좋아?
아, 그거 좀 좋다고. 이상하게 생각해. 발 하나 까져가지고. 물 얼마나 물에?
165ml.
잠깐, 오!
잠깐만. 조금씩, 조금씩 뭐야, 조금씩.
이거 구멍 났니? <laughs> 물이 뒤로 새?
조금씩.
<laughs> 응.
이제 저어요?
응, 빨리 저어주세요. 저는 힘드니까. 아, 줘봐, 줘봐. 딱 보여드리면서 해야지.
알았어, 미안해. 그럴 수도 있지.
그 있지.
이거 내 친구가 한번 해먹은 거를 인스타에 올린 거야.
안물안궁. 너무 얇은 거 아니야?
오! 와, 소리! 와, 소리 미쳤다.
이거 가지고 튀지도 않아서 튀지도. 너한테 안 튀었어.
튀었어. 나한테 튀었어. 만지지 마.
너무 얇은데?
너가 자꾸 터뜨리니까 그렇잖아. 먹인다 이거? 근데 이거 그거 같다. 나 옛날에 여름에 해수욕장 가서 타면 엄마가 강판에 감자 갈아서 감자팩 해줬거든? 딱 그거 같은데?
고생이 많으셨군요, 어머님.
당신의 어머니는? 혼자네.
우리 엄마 고기.
김치전 해달라고 하면 김치전 해줘야 되고 파전 해달라고 하면 파전 해줘야 되고.
엄마! 얘 봐! <laughs> 어이씨, 너무 얇은데? 찢어져.
네가 찢었잖아. 그래놓고
<laughs> 가해가 너무 얇아.
그럼 여기 두꺼운 쪽을 뒤집어, 이쪽.
나한테 어려운 거 은근슬쩍 넘기는 것 같아.
그럼 너가 이거 해. 너 손 아프다며. 잘 편하게 해줘서 그. 우와!
짜잔! 근데 생각 비주얼이 엄청 괜찮아요.
근데 일단 육안상으로 제일 맛있어 보이는 건 김치전이야.
약간 궁딩이 같아. <laughs> 약간 어렸을 때 이제 많이 맞은 엉덩이.
아, 많이 많이 해보셨나봐요?
응, 많이 맞았지.
<laughs>
좋았지, 그때. <laughs> 먹자.
배.
간장 없어요, 간장? 간장 줘야지.
아, 준비성 봐. 이런 거는 레토르트라고 하나?
오,
레토르트 맞나? 레토트르인가? 레토르트?
레토르트.
아, 왜 가서! 내가 생각했던 감자전 맛은 아니다.
좀 더 쫀득쫀득한데? 원래 이렇게 싹 부서지고 막 그런데.
쫀득쫀득해. 근데 맛있는데 뭔가 내가 생각하던 감자전 맛은 아니야.
그치, 그 생감자 갈아가지고 직접 한 맛은 아니다.
쫀득쫀득하지 바삭바삭하진 않아. 그 향이 나. 밀가루 향이.
그치, 밀가루 향 많이 나지.
어쩔 수 없는 것 같아.
풀어지지 말라고 밀가루 넣어놓은 것 같아.
포테이토 칩, 눅눅한 포테이토 칩 약간 구워 먹는 기분? 오늘 맛있었는데 진짜 맛 괜찮아요. 그냥 조금 먹어서 맛을 못 느끼겠으니까 하면 다 먹어야 돼. 너 언제 다 먹니?
이거 탔으니까 오빠 먹을래?
야, 생각해보니까 고추 엄청 들어가 있잖아. 고추, 어. 왜 그래?
아니, 안 매운 고추겠지!
<laughs> 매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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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안 매운가 보네.
이건 냄새가 좀 기대됐어.
색깔은 꽤 이쁜데?
얘가 제일 예뻐. 뭔가 많이 들어있고 빨간 고추도 있고 파도 있고.
파랑색도 있고. 오, 괜찮은데?
그냥 매콤해.
해먹을 만한데? 사서?
맞아.
근데 나는 파전 귀찮을 때 맨날 부추전 해먹는단 말이야. 그러면은 그래서 내가 좀 세.
부추가 남자한테 좋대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내가 뭐 확인할 수도 없고. 아, 해물파전 맛있다.
맛있어.
먹을수록 맛있네.
근데 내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를 되게 얇게 붙여야 될 것 같아.
아. 응.
이게 두껍게 붙이면 밀가루 맛이 너무 좀 심하게 나서. 우리 김치 먹어볼까?
네.
냄새 합격!
진짜? 네? 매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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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매워?
안 매워.
오케이. 그 김치 사발면 혹시 그 김치 맛나? 맛 괜찮은 것 같아. 뭐 아까 뭐 감자전, 해물은 좀 내 취향은 조금 아니었고, 근데 김치전 다 세 개 다 먹을 만한 것 같은데?
나는 그래도 최애는 김치전.
Me too.
맛있네, 맛있네. 김치전 먹을 만한데?
김치전이 제일 멀쩡한데?
똑같은데? 김치전이 아예 그 만들어 먹는 거랑 맛이 제일 비슷하다.
진짜 맛있다, 얘는.
근데 김치전은 집에서 하기 좀 편하지 않나? 그냥 부침가루 넣고,
김치전은 그냥 부침가루 뭐 물 넣고 김치 넣고 하면 끝이니까 얘랑 솔직히 다를 게 없는데, 근데 이제 그것마저 귀찮은 사람들 있잖아. 리얼 귀찮다. 김치 자르기 귀찮다. 부침가루 따로 사기 귀찮다.
그 정도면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아니면 정 진짜 엄청 귀찮다. 그냥 시켜 먹으면 돼요.
1등은 김치전, 그 다음은 감자전, 그 다음 해물파전.
근데 감자전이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. 2번 사드세요. 3번 사드세요, 진짜.
김치전이 더 맛있어요.
네.
김치전 사드세요.
아, 네.
난 파전.
나는 김치전.
그래도 맛은 김치전?
귀찮을 때는 파전이 좀 난 것 같은데 맛으로만 따지면 김치전이 좀 난 것 같아. 총평.
맛있다.
자, 이제 마무리합시다.
안녕!
여기까지. 아, 더워.
맛있다. 아, 파전 진짜 맛있다.
개더워. 야, 다음 팀도 요리 시켜. <laughs> 더워 죽겠네.
더워.